안녕하세요. 지니원스입니다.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박서진님 데스매치가 끝이 났는데요. 멘붕이 탈출한 정신을 간신히 가다듬고 박서진님 칠 회 영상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정리를 하면서도 추가 합격자 하신 분들도 다들 잘하셨지만 뭐가 그렇게 모자르고 부족해서 팬덤 있는 가수가 그렇게 싫었는지 오늘 칠 회를 보면서 티비조선 제작진분들이 어떤 가수를 원하고 만들고 있는지 의문이 완전히 풀렸습니다. 방송 끝나고 너무 화가 나서 마음을 진정시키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지만 그렇다고 기죽을 우리 가수님도 팬분들도 아니겠죠. 일 주, 이 주 연속 일 등, 그리고 삼 주, 사 주 연속 이 등 방송분 분량도 실종된 상태에서 이렇게 상위 랭킹에 이름을 당당히 올리셔서 그나마 환한 마음에 위로를 해봅니다. 칠 회 본방 전 선공개 영상으로 팬분들을 유혹시켜 본방사수하게 만들고 일 등, 이 등한 가수의 인기투표 결과도 무의미하게 만드는 제작진분들에게 당혹함을 감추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이럴 거면 인기투표는 왜 하는지? 도대체 누구를 위한 인기투표인지? 한 번쯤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노래 끝나고 인터뷰가 마지막 인터뷰가 될지 상상도 못했지만 우리 가수님께서 지금 너무 행복하다고 하시니 그 말에 위로를 받으며 지나간 일은 다 잊어버리고 이제는 편견 없는 공정한 더 넓은 세상에서 날개를 활짝 펴 걸림없이 훨, 훨 더 높은 세상으로 날아가길 바랍니다. 지금부터 칠 회 데스매치 박서진님 영상을 보면서 마칠까 합니다.
음, 행복합니다. 방법도 알게 되고 뭐 새로운 친구도 생겼고 한 곡 가지고 정말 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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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 어, 정말 가수라면 박, 어, 정말 새로운 출발지가 된 것 같아요. 그 모습을 보면서 좀 자랑 뿌듯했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거 파고 연습하고 하다 보니까 아, 이렇게 연습하는구나라는 존경하는 분한테서 너에게 곡을 주고 연습을 한 적이 없었거든요. 경연 노래를 준비하면서 그, 어, 일단 이렇게 활동했을 때는 그렇게 세세하게 노래하고 싶다, 노래를 주고 싶다라는 연락도 받았었고 음, 행복합니다. 이게 내가 가수를 하게 된 이유가 직접 나서서 지금은 이 세상에 없지만 하늘나라에 있는 가수로서 성공하는 모습을 그렇게 보고 싶어 했었거든요. 이렇게 의미 있는 큰 무대 찾아다 주고 막 그랬었는데 무대에서 형들에게 마지막으로 부를 수 있는 이제 그 형이 없잖아요. 그래서 노래가 뭐가 있을까 생각이
오승근의 떠나는 이마.
들어서 오승근 선생님의 떠나는 이 말을 결정하게 됐습니다.
떠나는 니마 지마 니마 뭐 니마 가지
너무 잘한다.
울지 말아요. 떠나는 니마 여거든 가지 마라. 떠나는 보내는
박서진 씨의 무대였습니다. 또 눈가가 촉촉한데요. 예, 어떻습니까? 좋습니다.
왜 울어요?
박서진이 대답할 차례입니다.
좋고 이렇게 성훈이 형이랑 더 친해진 계기가 돼서 노래를 선곡하기에 있어가지고 근데 너무 잘하더라고요.
그랬는데 아
박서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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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든 이제 끝나고 고생했어. 저는 오늘 멋질 대결 해서 너무 좋았고 이렇게 <laughs> 너무 못해가지고 하지마 하면서 더 뜻깊었었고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
진!
형은요? 아 당연히 그래 안 고르겠지 하면서 대놓고 쳐다보고 있어.
왜 그래요, 왜?
가족 싸움 하지 말라잖아요.
아,
아니 형 누구 뽑을까?
왜? 왜 그래요, 왜?
무대 가죠.
야, 야.
대국.
그건 반칙이지, 안 돼.
반격의 후공자 박서진.
가려거든 가지 말아요.
음, 행복합니다.
지금부터는 칠 회 데스매치 정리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누가 승자가 될 것인지 먼저
정청하지 않아도 말없이 흘 울었다네.
야, 얘 뭐야, 뭐야.
아, 진짜 오찬성.
나머지
아, 승자는 마커스 강입니다.
돌아보면 날 울리며
아, 승자는 고정우입니다.
Let's go!
어! 아, 승자는
작인가요? 가장 큰 약속 그것은 사랑.
아, 한 표 차로 박세욱을 잡고 다음으로 직행합니다. 여러분.
어, 대박. 오!
우주 한태희 오디션
시침이 쉬어가도록 놓을 때
입니다. 네. 아, 한
나는 영원한 당신 내길 없어.
뚫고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.
아유, 수고했어요.
음, 존경하는 분한테서 너에게 곡을 주고 방법도 알게 되고 뭐 새로운 친구도 생겼고 행복합니다.
그동안 박서진님, 박서진님을 응원하신 모든 팬분들께서도 고생하셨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